반갑습니다. 하다툴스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제 부동전 윗부분에 있는 앵글 밸브 제품인데요. 어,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이제 보면은 기본적으로 어, 수도꼭지 상단 부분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동일한 앵글 밸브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이 간혹 가다가 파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부동전은 보통 하단 부분을 보면은 콘크리트로 거의 다 매립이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땅을 깨내고 전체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이 제품으로, 이 제품만 교체해서 상단 부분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앵글 밸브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부동전 상단에 있는 이 피스를 풀어줍니다. 이 피스를 풀어주게 되면 이 검정 색깔 캡과 함께 요 위에 뭉치 부분이 빠져나옵니다. 좌우로 살살 어, 움직여가면서 이렇게 빼야 되고요. 꽉 끼어져 있기 때문에 예, 조금 빼긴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쪽 안쪽에 그 심지, 스텐으로 된 심지 부분이 있습니다. 그 심지 부분을 열을 가열해서 어, 조금씩 살살 이렇게 떼주, 떼줍니다. 그러면 그리고 난 다음에 요 교체형 앵글 밸브를 심지에 정확히 맞춰 가지고 나사선에 따라서 이렇게 다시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제 교체는 완료가 되고요. 그리고 수도꼭지를 다시 연결해서 활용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땅을 깨내지 않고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근데 사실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잘못 체결했을 때는 누수까지도 이제 생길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요령이 있는 분들과 함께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요 부동전 앵글 밸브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하다툴스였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